이 공간 조성이 다 안 되는 길 이게 다 안 뚫려 놓으니까 다 이거 막아놨어 이렇게.
응. 그래. 아직 들으려면은 빈트가 많이 남았다.
어. 요즘 판넬 이것도 잘 안 뚫려.
응. 저거 안 한 지 오래됐다.
어.
판매를 안 한 지가 오래됐네.
저는 바람 많이 나네.
아, 전에 여기 온 적 있다.
어, 맞지?
응. 그때도 영도 갔어.
어.
응.
되는데.
한번 내리고 살짝 밀어. 네. 지금 됐다?
됐습니다. 어.
안 되는 거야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장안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공간이 많이 남기는 남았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 차로입니다. 이어서 백삼십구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진 방향입니다.
요금 오백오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 이어서 백육십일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내비 하나는 끊었어요. 이쪽 거는.
소리 안 나게.
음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는 완전 공사판이네, 완전.
공사 다 되겠네.
<laughs> 길도 울퉁불퉁하고야.
영도 가는데 이 길로 바로 가라. 지금도
약 삼백 미터 앞 임시청 교차로에서 태종대 방면 좌회전입니다.
덩거리는 레디스코 레디스코 그 역시 잊지 못해.
약 육백 미터 앞 대교 사거리에서 송도 험지골수련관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영목다리.
요새도 영도다리 열두 시에 드나 안 들지?
요즘 든다 말이 없더라. 든다 말이 없어.
그래, 요새 든다 말 안 하는 것 같아. 코로나 이후로, 그자, 그전에는 들었는데, 아버지 영도다리
약 삼백 미터 앞 대교 사거리에서 송도 험지골수련관 방면 우회전입니다.
든다고 그 시간 맞춰서 저번에 구경 간다고 그런 말 들었거든.
일로 들어가요.
음, 어, 어, 어. 같이 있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약
입구에 딱.
잠시 후 왼쪽 공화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
마당에. 아, 이거 저 창고야, 창고. 아, 보이지? 창고 있지? 저 끝에.
응. 아, 여기 하차하는 게 있어서.
어.
음,
우리가 옛날에 젊었을 때 많이 다녔다.
이제 완전 싹 다 바뀌지 뭐. 여기 완전,
바뀌고 있네. 아이고, 우리가 젊었을 때 참
응, 싹 다, 싹 다 바뀌고 있어요, 지금은.
직장 다닌다고 많이 다니고 했었는데.
응.
음. 외국 사람 많이 오라고 막.
어, 국제 여객터미널 엄청 크게 지었네.
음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백오십 미터
그자.
응,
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
내일 회의 마치고 낮에만 하나 잡으면 완전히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거의 퍼펙트네.
응,
그죠?
어.
잡아보면 거의 퍼펙트.
가는 게 있어야 될 건데.
어. 야, 계속 키워놓고 보니까 뭐 하나 잡히네.
<laughs>
끈질기가 있나? 왔다 갔다 안 하고 아, 지조를 지켜야 돼, 이제. 지조를 지켜야 돼. 그래야 연못 창게 오든지 말든지 하지. 아까 방에서 그런가.
동부산, 동부산대학교 부속 유치원이라.
이게 이제 학교가
밑에가 공영 차고지네.
저 건물 있지, 저 공 건물이지.
응, 그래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정관 방면 왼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내가 옛날에 저 끝에까지 왔다. 저 끝에, 저 끝에 와고 저, 저 길로 내려왔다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했습니다.
응, 응,
자주 넘어왔지.
응,
안 그러면 저 멀리 가서 와야 된다.
응. 길을 아니까 이쪽으로 오지.
어. 애기 동백이 많이 핀데 왔네.
어,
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
아, 여기는 집에 가야 되는데. 뭐. 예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또 있는 여기 아닌 것 같다 보니까. 예, 예, 불이 켜져 있네.
응.
안녕하세요. 오용달입니다. 어, 오늘 우리 기사님들 뭐 하루 어땠습니까? 어, 저는 오늘 아침에 이제 장안에서 짐을 아홉 시에 실어 가지고 예, 동래구 온천장 가는 의약품 상자 예, 한 콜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밥을 먹고요. 어, 뭐 오전에 그렇게 뭐 갈만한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쭉 기다리다가 어, 오후에 그때가 한 두 시쯤 됐을 겁니다.
글쎄 아직 뭐 안 됐을 때예요.
두 시, 아직 두 시 좀 안 됐었나?
예.
거의 뭐 두 시 다 됐을 때, 어, 기장에서 영도구 가는 거 한 팔레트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 해가지고 영도구 갖다 드리고, 어, 돌아오면서, 아, 야상을, 야상이 한 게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, 아, 뭐 단가가 안 맞는 게 하, 하나가 있어갖고 하나는 지나가고요. 예. 그래 집에 이제 반송로로 해서 오는데 반송을 뭐 이제 다 지나가려고 하는데, 예, 한 개 떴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짐도 뭐 무게는 좀 나갔지만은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높이의 짐이라서, 아, 야상을 정관에서 내일 아침에 일곱 시 반까지 동래구 안락동 가는 그런 그, 그 뭐라 합니까? 요즘 데크 만드는 철각제 짧은 거하고 그 데크 만드는 이제 그 판넬이랍니까? 조금 조그마한 거, 예, 그거 하고입니다. 그래서 그거 싣고 이제, 어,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, 어, 시내 건데도 어, 세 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뭐 목표는 겨우 달성한 것 같아가지고 돌아가는데 좀 기분이 조금 좋습니다. 어, 오늘도 우리 기사님들, 어, 또 우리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, 어, 또 댁에 돌아가시든지, 또, 어, 화물차 라운지에서 주무시든지, 또 또 차에서 주무시든지 아니면 뭐 또 적당한 그런 숙소에서 어, 주무시더라도 좋은 잠자리, 편안한 잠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또 내일도 같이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